안녕하세요. 오늘은 ETF만으로 포트폴리오를 완성하는 챌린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ETF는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할 수 있는 편리한 도구입니다. 개별 주식 선택에 어려움 없이 시장 전체 또는 특정 섹터에 쉽게 투자할 수 있죠. 챌린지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을 정해야 합니다. 공격적인 투자를 원한다면 성장주 ETF, 안정적인 투자를 원한다면 배당주 ETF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구성은 간단합니다. 먼저 투자할 ETF를 선택하고 각 ETF에 투자할 비율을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국내 주식 ETF 40%, 미국 S&P 500 ETF 30%, 채권 ETF 20%, 그리고 원자재 ETF 10%와 같이 구성할 수 있습니다. 매월 또는 분기별로 rebalancing을 통해 자산 배분 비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 비중에서 벗어난 ETF를 조절하여 처음 설정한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는 것이죠. ETF 투자 챌린지를 통해 여러분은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배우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투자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